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름진 목장에서 풍성한 삶을 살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에 힘을 얻고자 합니다. 어둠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갖가지 불법을 행하면서도 그런 불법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보기에는, 사람들이 겉보기에는 화려한 인생을 사는 것 같으나 실제로 그들의 영혼은 찢기고 상처 입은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갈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까닭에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외면한 채 자신의 몸과 마음을 망치는 일에 오히려 온심을 쏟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어둠의 세계에서 저와 여러분은 눈을 돌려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밝고 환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에스겔 34장 이 시대적 배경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서 자유도 없고 말 그대로 삶의 기쁨도 낙도 없습니다. 하루 종일 일만 해야 되고, 포로 생활은 노예 생활 아니에요? 노예는 뭐예요? 그냥 아침에 눈 뜨면 아침밥 간신히 먹으면 가서 일하고, 점심밥 간신히 먹으면 일하고, 그 다음에 저녁밥 먹고 조금 이제 눈 붙이고, 아니면 어떨 때는 뭐 일이 많으면 야근까지 해야 되는 늘 중노동이죠. 고역이라고도 표현도 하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말 그대로 풍성한 삶이 있겠어요. 그런데도 그런 시대 속에서 그런 시대적 배경을 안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오늘 제목처럼 기름진 목장에서 풍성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러한 풍성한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으셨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았다. 그리고는 맹수에게 쫓겨 흩어져간 양떼들을 내가 찾아 불러 모으겠다. 그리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어주고 병들어 있는 양들은 튼튼하게 고쳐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 자신이 목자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이 말 그대로 죽지 못해 사는 삶 아니겠어요? 늘 그냥 중노동에 간신히 여러분 뭐 밥 한 끼를 먹더라도 좀 음미도 해가면서 좀 가족끼리 모였으면 대화도 해가면서 먹어야 그 맛이 날 텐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았다. 그리고 너희들이 맹수에게 쫓겨 흩어져간 양떼들을 내가 찾아 모은다. 양의 비유에서 말씀하시면서 바로 맹수에게 쫓긴다는 건 뭐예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삼아서 노예 생활을 시키는 이 강대국이 맹수 아니겠어요? 그들에 의해서 너희가 아무런 자유도 기쁨도 없이 살아가는데 그러한 너희들을 내가 불러 모으겠다는 거예요. 어디로요? 기름진 목장으로 불러 모으겠다. 그리고는 이제 16절에 보니까 너희들의 상처를 내가 싸매어주고 병들어 있는 양들을 튼튼하게 고쳐주시겠다. 자, 구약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로 나오는 성경이 곳곳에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러한 포로 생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늘 약속을 하셔요. 포로 생활에서 내가 너를 건져내겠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약속의 말씀을 외면해요. 아, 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하루 살기가 버거운데 내가 여기서 조금만 일 안 하겠다고 반항하고 일손 놓아버리면 곧장 나는 채찍에 맞아서 끌려갈 텐데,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를 텐데 무슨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서 풍성한 삶을 살라고 하시는가. 우리가 지금 저들에게 이런 자기들을 포로로 잡은 강대국에게서 강대국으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냐. 우리의 상처 누가 싸매어주고 우리의 병든 몸 누가 튼튼하게 만들어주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던져졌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반대적인 생각을 하는 무리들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약속의 말씀을 외면하고 여전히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상처뿐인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라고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지극히 당연한 소리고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구원받는데 하지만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아이고 왜 저 시끄럽게 왜 이렇게 난리치고 난리 하나, 우리는 사람들의 삶을 얼마든지 살아가는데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상처뿐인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방황하다 보니까 상처뿐인 인생을 사는 거예요. 어둠 속에 방황한다는 건 뭐예요? 남들보다도 하나라도 가져야 되고 남들보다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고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이 땅에서 주어진 삶에서 치고받고 싸우며 살아가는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누구라 할 거 없이 다 상처를 받는 거예요. 좀 더 많이 가진 자가, 좀 더 강한 자가 상처를 덜 받겠죠. 근데 그나마 가진 것도 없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한 사람도 더 많은 상처를 받고 살아가잖아요. 그게 우리나라의 역사만 봐도 그렇잖아요. 상한 영혼의 탄식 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고 영혼이 굶주려 목말라 생명의 물을 찾는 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 것조차 모르는 이들이 있으니 여러분 안타까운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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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돈이 중요하지. 그래도 그래도 역시 권력이 중요하지. 왜 그거 그렇게 해서 살아가니까 자기의 중요한 건 뭐야? 자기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여전히 오늘도 출세하기 위해서 돈만을 벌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는 이런 영혼들, 여러분 차라리 그런 영혼들이 오히려 육적으로 고생하고 해서 얻은 상처나 아픔보다 더 큰 상처와 아픔이 아니겠습니까? 왜요? 육의 상처는 치료하고 쉬면 돼요. 이러다가 닥치는 상처, 마음의 상처도 좀 잘 내면적 치유, 영적 치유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지만, 여러분 영혼이 여러분 상처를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는, 병들어가는 거는 고칠 길이 없는 거예요. 더 안타까운 게 뭐예요? 예수를 받아들였음에도, 즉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충실하게 믿지 않아서 하나님이 기름진 목장에서 편히 쉬게 하시고 상처 입은 영혼을 싸매어 주시며 병든 심령을 고쳐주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는 믿는다고 하는데 교회는 나오는데 여전히 상처 입은 병든 심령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거죠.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을 꼭 백성들 앞에 이스라엘을 붙이는 이유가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지 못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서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모든 일이 잘 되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근본이 뭐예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
그 말씀이 바로 지혜 아닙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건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그 지혜로 우리가 살아야 기름진 목장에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웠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힘입지 않으면요, 그 일을 온전히 성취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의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을 다 동원해서 사용하시니까 각 사람에게 다 각기 다른 재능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사업을 남달리 잘하고, 어떤 사람은 직장 생활에서도 잘 지혜롭게 행하고, 어떤 사람은 주어진 모든 일들에 대해서 순간순간 잘 또 이렇게 오늘날 말하면 EQ라고 하죠. IQ는 좀 부족해도 EQ가 좋아서 사람과의 관계나 순간순간 센스나 이런 것들을 잘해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각기 사람마다 그 장점을 가지고 주어진 일에 힘을 다해서 살아가죠. 그래서 그 분야에는 그 사람을 어떨 때는 따라갈 자가 없을 정도로, 내가 그렇게 남이 나를 따라올 정도가 어느 한 분야에서 그런 재능을 보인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힘입지 않으면 온전히 그 일을 이루어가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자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힘입지 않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온전히 성취하지 못하면요, 기름진 목장에서 풍족한 삶을 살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진 목장에서 풍족한 삶을 살 기회를 잃어버리면 어디서 살아가는 거예요? 객지에서 사는 거나 마찬가지. 객지에서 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기름진 목장은 그러면 궁극적으로 뭘까요? 하나님 나라예요. 오늘날 말하면 교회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곳, 그것이 기름진 목장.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 우리의 가정이 기름진 목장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건, 그렇죠? 우리의 가정도 기름진 목장이 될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 객지에서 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사는 날 동안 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상처뿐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몇십 년 됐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내 입에서는 감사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없고 늘 매일 힘겨운 삶에 대해서 거기에 싸우고 말 그대로 지지고 볶는 삶을 사는 게 그게 상처뿐인 인생 아니겠어요?
설령 예전에는 모자라서 좀 부족해서 그렇다고 할지라도 지금은 달라져요. 지금은 그래도 기름진 목장에서 내가 풍성한 삶을 산다. 하나님 모시고 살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들에게 기름진 목장 만들어줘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하겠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받은 육적인 아픔, 영적인 아픔 다 내가 싸매어주고 고쳐주겠다. 쉽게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세상에 대한 모든 아픔들이 상처가 다 고침을 받는 거죠. 그러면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게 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고침받지 않고 병든 상태로 살게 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심히 곤핍한 상태에 머물러 살 수밖에 없는, 한마디로 예전에 어른들이 많이 하셨던 말씀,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몇십 년을 살는지 모르지만 왜 죽지 못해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안에 있으면 배가 고파도 우리는 기름진 목장에서 살 수 있는, 배가 불러도 기름진 목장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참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겪는 노예 생활 가운데 속에서도 이렇게 기름진 목장에서 하나님 만들어줬으니까 그 풍성한 삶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 아니겠어요? 그 가운데는 앞전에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지 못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런 일들은 백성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이 노예 생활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것을 만들어 놓고 이러한 삶을 살게 하시는구나. 그럼 그 말은 뭐예요? 지금 노예 생활이 우리의 끝이 아니구나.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로 끝납니까? 아니잖아요. 돌아오잖아요. 하나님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이름 마음껏 부르며 하나님 앞에 마음껏 경배할 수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그 이스라엘이, 지금 이스라엘이 여러분, 조금만 이스라엘 수틀리면 중동에 어느 나라든 그냥 쏴댑니다. 그래도 세계 어느 나라도 이스라엘을 건들질 못해요. 그럼 왜 그래요? 그만큼 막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집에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거기 딱 써있더라고요. 이스라엘 해갖고 뭐 어디 어느 나라인가 정확히 모르는데 여기 뭐 하니까 한 방 쐈어. 근데 아무도 말 못해. 강대국이라고 하는 나라들도 그냥 뭐 이래서는 안 되는데 뭐 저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만 해도 이스라엘인데 아 공격하지 마! 뭐 이렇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그만큼 성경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강대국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어 양들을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신 거예요. 목자는 목자인데 선한 목자예요. 그래서 양들을 복된 길로 인도하시겠다. 설령 지금 저와 여러분이 마치 포로 생활 같아서 늘 중노동에 시달리고 아픔에 상처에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그것으로 불러 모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 모으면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 기름진 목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기름진 목장으로 가면 뭐가 있냐? 뭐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냐? 뭐가 없냐? 이런 거 따지고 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면 그 안에 들어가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름진 목장을 만들어 놓고 양떼를 왜 불러 모으셔요? 양떼들이 편히 쉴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 땅에서 무엇이 꼭 많아야 편히 쉬는 삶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기름진 목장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양들을 위하여 먹을 수 있는 모든 풀들을 마련하고 물들을 마련해 놓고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맹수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니까 양들은 편히 쉬고 풀 뜯어 먹고 물 마시고 또 때 되면 자고. 여러분, 어린아이는 그렇잖아요. 제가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열심히 요즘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잘 자게 여건을 만들어주고 잘 먹게 여건을 만들어주고 잘 싸게 여건을 만들어주면 아이는 편안해요. 표정이 편안해요. 제가 봐도 행복한 웃음을 짓고, 근데 조금 약간 제가 봐도 액션이 너무 강해. 그래서 크게 아주 웃음도 하고 하는데, 제가 깨달은 게, 아, 이 아이가 잘 먹게 해주고 잘 쉬게 해주고 잘 자게 해주고 잘 싸게 해주니까 건강하게 자라는구나. 그러면서 하나 깨달은 게 보니까요, 그 아이가 이렇게 깨서 이제 모빌을 이렇게 틀어주고 노는 걸 보니까 손과 발이 쉬지를 않아요. 계속 움직여요. 교대로. 때로는 털기도 하고 이래요. 왜 그런가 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이가 자라는, 몸이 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몸이 자라서 뼈가 길어지고 막 이렇게 근육이 붙고 이렇게 하는데 쉬지 않고 움직이더라고요. 걔가 뭐 알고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본능이 아니겠어요?
그렇게 여러분 편히 쉬는 거예요. 뭐 그 아이가 무슨 화려한 궁궐 안에 있어서 편히 쉽니까? 그래서 찬송이 있는 거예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목장에서 편히 쉼으로 병든 심령도 고침받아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 부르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 우리가 목장에서 편히 쉬게 하실 뿐만 아니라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도 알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리석은 인생을 마감하고 지혜롭게 살면 돼요. 지혜롭게 산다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이럴 때는 좀 더 이렇게 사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고요. 그래서 헛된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고 미련한 인생을 더 이상 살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사람이 수고한 만큼 얻지 못하는 것은 때로는 헛된 수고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남보다도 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는데도 손에 쥐어진 것이 없다는 것은 때로는 헛된 수고를 했다는 거예요. 헛된 수고의 대표적인 게 뭘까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뛰느라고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그런 사람들은 안 도와주거든. 그냥 침묵해버려. 그래, 네가 알아서 벌어. 네가 알아서 살아. 그게 미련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 자체가 미련한 것입니다. 헛된 수고입니다. 바로 인생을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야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온전케 하시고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모든 기회와 여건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사람은 생명의 나라로 인도하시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사망의 나라로 인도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새벽에 나누는 큐티의 말씀, 중심 주제입니다. 요한계시록 무섭게 보지 마세요. 두렵게 보지 마세요. 하나님 구원의 확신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심판이 와도 그 심판에서는 제외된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누가 구원받은 자인지는 하나님만이 아시지만, 그래도 우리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속에 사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야 이 땅에서 조금이라도 건강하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으시면서 치료하심을 받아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얻어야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으면 영과 육이에요. 육만 치료받는 게 아니라 영도 치료받고, 육만 건강한 것이 아니라 영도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그 육과 영이 건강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면 그 마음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지요. 편안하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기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목장에서 생명의 꿀과 물을 충분히 공급받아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꿀과 물을 충분히 공급받는다. 다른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더 붙이면 기도, 더 붙이면 하나님 뜻대로 충성하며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기름진 목장에서 풍성한 삶을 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름진 목장에서 풍성한 삶을 살다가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